자, 출애굽기 십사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 절 말씀, 우리 팔 일차 홍해를 지나다라고 하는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홍해란 원어로는 얌숲, 숲이라는 게 갈대입니다. 앞에 지금 갈대가 보이는데 갈대 바다다라고 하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말은 바다도 되고 호수도 됩니다. 그래서 큰 호수일 수도 있고 어, 그냥 음, 정말 바다일 수도 있습니다. 자, 이 두 가지 생각을 가지고 오늘 말씀을 함께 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한 절씩 교독합니다. 모세가 바다 위로 손을 내밀매 여호와께서 큰 동풍이 밤새도록 바닷물을 물러가게 하시니 물이 갈라져 바다가 마른 땅이 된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바다 가운데를 육지로 걸어가고 물은 그들의 좌우에 벽이 되니
애굽 사람들과 바로의 말들, 병거들과 그 마병들이 다 그들의 뒤를 추격하여 바다 가운데로 들어오는지라.
새벽에 여호와께서 불과 구름 기둥 가운데서 애굽 군대를 보시고 애굽 군대를 어지럽게 하시며
그들의 병거 바퀴를 벗겨서 달리기가 어렵게 하시니 애굽 사람들이 이르되 이스라엘 앞에서 우리가 도망하자. 여호와가 그들을 위하여 싸워 애굽 사람들을 치는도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 물이 애굽 사람들과 그들의 병거들과 마병들 위에 다시 흐르게 하라 하시니
모세가 곧 손을 바다 위로 내밀매 새벽이 되어 바다의 힘이 회복된지라. 애굽 사람들이 물을 거슬러 도망하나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을 바다 가운데서 엎으시니
물이 다시 흘러 병거들과 기병들을 덮되 그들의 뒤를 따라 바다에 들어간 바로의 군대를 다 덮으니 하나도 남지 아니하였더라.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은 바다 가운데를 육지로 행하였고 물이 좌우의 벽이 되었더라.
그날에 여호와께서 이같이 이스라엘을 애굽 사람의 손에서 구원하시매 이스라엘이 바닷가에서 애굽 사람들이 죽어 있는 것을 보았더라.
같이 읽습니다. 이스라엘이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에게 행하신 그 큰 능력을 보았으므로 백성이 여호와를 경외하며 여호와 그의 종 모세를 믿었더라. 아멘. 자, 우리 다시 우리 가을 여행을 시작을 했는데요. 가을 여행 한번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그 지중해를 향하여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앞에 이제 지중해 부분들이 보이는데요. 지중해에서 어, 나일강 있는 부분들을 우리가 보았고, 어, 나일강에서 모세가 이제 피난을 해서 어, 지나갔습니다. 그 중에서 어, 이 고센 땅이라고 하는 것들은 오른쪽 그 이 나일강의 오른쪽 모서리를 얘기를 하고요. 그리고 여기에서 음, 얌수비라고 하는 곳이 있습니다. 얌수비라는 곳이 홍해라고 알려져 있는 곳인데요. 홍해라고 알려져 있는 것이 갈대바다다 보니까 호수에 있을 것이다, 이렇게 추정을 합니다. 그래서 이 흰색으로 되어 있는 길들을 아마 그 지나갔을 것이다, 이렇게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쪽이고, 원래 그 홍해라고 하는 부분들은 이렇게 그 큰 바다를 이제 이쪽을 나중에는 홍해라고 이렇게 불렀는데, 어 이쪽보다는 원래 원어상으로 보다면 어 원래 홍해에 있는 위쪽에 있는 이 부분이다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을 오늘 위성으로 다시 한번 보면은 어, 우리 구글어스로 또, 또 찍은 거기도 한데요. 이런 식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홍해라고 불려져 있는 곳 쪽에서 더 북쪽으로, 뭐 여기서는 이, 이집트에서는 북쪽이 아래라고 할 수가 있죠. 북쪽이고 또 고센 땅이 있는 곳이고, 여기에 아마 어, 갈대바다가 있었을 것이고, 이 갈대바다에 있는 이 부분들을 이제 에, 어떻게 보면은 지났을 것이다 라고 어, 추정하는 것이 바로 이 지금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이 장소입니다. 어, 실제로 이제 그 구글어스로 여기를 이렇게 보면은 바다 깊이들이 보이는데 이 깊이들이 굉장히 낮아요. 예, 낮다 보니까 어, 바람이 불고 뭔가 이변이 일어나면 이쪽이 열릴 수 있는 그 여지들이 좀 있는 곳이 굉장히 있고요. 홍해라든지 저런 데는 굉장히 깊습니다. 정말 깊어갖고 뭐 이 기본 그 뭐 이 오백 미터, 팔백 미터, 어떤 때는 삼천 미터까지 내려갑니다. 그러니까 큰 깊은 계곡이었고 이쪽 그 그런 쪽을 지난다는 건 거의 불가능합니다. 조금 너무 밑으로 내려갔다 올라가기 때문에 불가능하고, 저런 식으로 아마 호수 있는 곳을 지나지 않았을까. 이스라엘 말에는 호수도 바다라고 부르기 때문에 갈릴리도 호수인데 바다라고 부르잖아요. 여기도 아마 바다라고 부르기 때문에 이쪽을 지났을 것이다, 이렇게 추정을 합니다. 어떤 사람은 저 멀리 또 여기 홍해가 이쪽에도 있고 어, 이쪽에도 있고 저 멀리 아, 사우디아라비아에 있는 홍해도 있는데 이쪽을 또 건넜다라고 하는 사람도 있어요. 뭐 성경에는 어디가 어디라고 분명히 안 나오고 지금도 그 흔적들이 뭐 바다는 흔적을 남기지 않으니까 모르니까요. 그런데 가장 신빙성 있는 것은 지금 빨간색으로 이렇게 쳐놓은 것이다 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모세가 바다 위로 손을 내밀매 여호와께서 큰 동풍을 밤새도록 불었다는데, 지금 위가, 위가 지금 북쪽이고요. 왼쪽이 지금 이쪽이 북쪽입니다. 왼쪽이 지금 모세가 서 있는 곳이 북쪽이고, 그리고 홍해 방향 오른쪽으로 이제 남쪽이 되는데요. 그리고 고센 땅이 그, 그 서쪽이고요.
시내산 쪽이 동쪽입니다. 동쪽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시내산 방향에서 바람이 불어왔다라고 하는 것은 더운 바람이 불어왔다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지중해에서 불어오면은 아주 시원한 바람이 불어오는데, 어, 시, 지중해 방향은 서쪽, 그리고 아라비아 사막, 사우디아라비아 방향 이 바람은 아주 더운 바람이 불어왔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clears throat> 모세에게 이렇게 말했죠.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이지 아니할 것이다 하면서 어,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 출애굽을 하는 거잖아요. 출애굽을 하는데 출애굽을 할 때 앞에 하나님께서 좋은 길로도 인도할 수 있었고 안전한 길로 인도할 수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의도적으로 여기는 홍해라고 하는 이 그야말로 앞에 물로 막혀 있는 길도 인도하게 됩니다. 우리 그 요단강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서 요단강을 건너게 할 때 물이 좀 얕은 여름이 있습니다. 여름에 물이 많이 마르게 되거든요. 그런데 이상하게 하나님께서는 비가 많이 오는 겨울을 택합니다. 유월절 전에를 택해갖고 그때는 비가 와갖고 물이 많은 때를 많아갖고 심지어 뚜개까지, 우리 고수부지라고 하죠. 거기까지 물이 넘친 때를 하나님께서 이용하셔갖고 그때를 지나가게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어떻게 보면 우리가 할 수 없을 그 지경으로 많이 몰아냅니다. 제자들도 어부인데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움직일 때 보면 풍랑이 아주 거셀 때 움직이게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힘들 때 일부러 우리를 갖다가 힘든 곳으로 이끌어 가갖고 거기에서 너의 힘으로 하지 못하고 나의 힘으로 할 수밖에 없다는 것들을 너희는 좀 깨닫기를 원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심지어 기드온이 용사를 모았을 때 삼만 이천 명이 모였습니다. 그런데 삼만 이천 명에서 얼마까지 줄여버립니까? 이거는 뭐 십분의 일보다 적은 삼백 명으로 줄여버립니다. 십분의 일이 아니라 백분의 일인가요? 예. 백분의 일로 줄여버립니다. 백분의 일보다 더 적게 해갖고 삼만 이천 명이면 그래도 싸울만한데 뭐 그래도 싸울까 말까인데 여기다 삼백 명으로 줄여갖고 그 줄이는 이유를 하나님이 말씀하죠. 너희가 너의 힘으로 이겼다 자랑할까 함이라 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우리의 힘으로 이겼을까 해갖고 이 부분들을 너희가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들이 행하시는 일을 보라 하면서 하나님의 일을 보기 위해서 우리를 이 그야말로 어려운 지경으로 몰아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바다에, 바다 앞에, 바다 앞에 우리는 바다를 뒤로 하면 배수진을 친다 그러는데요. 하나님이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을 배수진을 치게 만들어 버린 거죠. 이제 오갈 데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구를 의지하는 거예요? 하나님만을 의지할 수밖에 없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여호와께서 큰 동풍이 밤새도록 바닷물을 물러가게 하시니, 우리 뭐 만화로, 애니메이션으로도 만들어지고 영화로도 만들어졌는데 이걸 치자마자 이 동풍이 부는 걸 말하지 않고 그냥 갈라졌다라고 하는데 여기 보면 동풍이 밤새도록 불었다라는 거 하는 것을 잊지 말아야 돼요. 서풍이 밤새도록 불으면 지중해에서 오면 어떻게 될까요? 비가 옵니다. 비로 다 떠내려갈 거예요. 그런데 동쪽에는 더운 바람이 계속적으로 부니까 아마 굉장히 힘들었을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동쪽으로 가려고 하는데 동쪽에서 바람이 불어오니까 얼마나 힘들겠어요. 아마 그날 밤은 밤새도록 불었으니까 모든 사람들이 더워서 아주 이 미칠 정도로 힘들었을 겁니다. 그렇지만 어떻게 보면 앞에는 가로막혀 있고 뒤에는 애굽 군대가 오고 앞에 오는 것은 더운 바람이 오고 정말 이거 짜증이 안 날 수 없을 그런 상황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계속적으로 두는데 그 동풍이 바닷물을 물러가게 할 줄 누가 알았겠어요. 물러가게 할 뿐만 아니라 여기 보니까 바다가 왜 동풍을 사용했는가 봤더니 마른 땅이 되도록. 갈대바다가 된다면 뭡니까? 갈대가 있다는 것은 밑에가 조금 진흙 같은 흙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바다가 갈라진다고 그쪽 걸어갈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거기 잘못 가다 진흙탕에 다 빠져갖고 오도 가도 못하게 되죠. 그러니까 말리려면 밤새도록 아마 이 물이 갈라졌어도 밤새도록 동풍이 불어갖고 그 바닥을 말렸어야 되는 거예요. 땅을 말리게 해갖고 그것을 걸어가게 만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자손이 바다를 바다 가운데로 육지로 걸어가고 물은 그들의 좌우의 벽이 되니. 그래서 노아도 방주에 나오자마자 물이 그치자마자 바로 방주에 못 나왔어요. 그 한 사십 일이 지난 다음에 나와갖고 물이 다 말라갖고 저 밑에 한 팔백 미터 이하부터 자라는 게 감람나무입니다. 감람나무는 이 위에 못 자라요. 아마 노아가 있었던 아라랏산이 사천 미터가 넘거든요. 그러니까 사천 미터가 넘는 데서 저 밑에 이 감람나무 이 가지를 딱 가져오고 잎새를 가져오는 걸 보면 아, 저 밑에까지 말랐구나 하는 것을 알았을 때 내려간 거거든요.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서 다 말린 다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걸어갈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요새 우리 교회에서 공사를 하는데 페인트 공사할 때 꼭 제일 힘든 게 뭐냐면 비가 오는 거예요. 비가 오는 게 문제가 아니라요. 비가 오고 난, 나면은 말라야 돼요. 안 말르면 칠, 칠을 못해요. 또 이게 우리 데크 같은 나무 같은 데는 이게 마르는 게 또 속에까지 물이 배 있어갖고 또 힘드네요. 그게. 그래갖고 선풍기를 틀어놓고 말리느라고 그것들 조금만 이슬이 와도 그렇게 힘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땅이 조금이라도 안 마르면 이거 큰일 나는 땅입니다.
큰일 나는 땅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것들을 완벽하게 말리느라고 밤새도록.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힘들면 힘들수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뭔가 우리의 가는 길들을 단단하게 하시는구나, 우리의 길들을 안전하게 하시는구나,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구나 하는 부분들을 아시고, 우리의 육체나 우리의 삶이나 우리의 모든 환경들이 분명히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다는데 왜 내게는 이렇게 힘든 일이 계속되는가 라고, 물론 그랬을 땐 자기를 돌아봐야죠. 그렇지만 하나님께 돌아보는 그것도 뭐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길을 굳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를 고치고 그러는 중에 또 하나님께 길을 예비해 주시고 길을 열어주심으로 말미암아 가게 됩니다. 이게 최소한 사람들이 가려면요, 넓이가 한 그 천 미터는 넘어야 돼요. 일 킬로미터는 넘어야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나갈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마어마하게 벌려져 있고 이걸 이 말리는 과정들이 밤새도록 일어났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육지로 걸어갈 때 그 물들은 옆에 있는 뭐 벽이 대단히 높지는 않았겠죠. 그러나 이 뭐 조수 간만에 차 있는 것처럼 물이 뭉뚝 일어나는 것처럼 아마 벽처럼 보였을 것입니다. 산처럼 그렇게 벽이 되어 갖고 애굽 사람들과 바로의 말들, 병거들과 그 마병과 마병들도 함께 뒤따를 수 있을 정도로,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만 걷는 게 아니라 마병들도 갈 수 있을 정도로 이 바닥이 딱딱하게 말라버린 것을 보게 됩니다. 새벽에 여호와께서 이 불과 구름 기둥 가운데서 애굽 군대를 보시고 애굽 군대를 어지럽게 하시니, 자, 하나님께서 여기서 이제 나타나요. 구름, 불과 구름 기둥이 그냥 우리는 불과 구름, 구름 기둥인지 알았는데 여기서 뭐예요? 그 가운데서 여호와께서 기둥 가운데서 애굽 군대를 보셨다. 그러니까 불기둥과 구름 기둥이 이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 가운데서 보고 계시는구나 하는 것을 알면서 우리가 불기둥과 구름 기둥을 성령님이라고 했죠. 그래서 하나님의 영이 그들과 함께 하면서 거기서 애굽 군대를 보시니까 이 보시고 애굽 군대를 어지럽게 하셨다. 그러니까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그들을 어지럽게 하시면서 그의 병거바퀴를 벗겨 달리기 어렵게 하시니 애굽 사람들이 깨달은 겁니다. 이스라엘 앞에서 우리가 도망하자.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싸워 애굽 사람을 치는도다 하면서 드디어 그들의 입에서 뭐가 나냐면 여호와라는 입이 나오고 여호와라는 명칭이 나오고 그들을 위해서 싸우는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겁니다. 이게 뭐냐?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이 앞에 십팔 절에 보면 내가 바로와 그 병거와 마병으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을 때에야 애굽 사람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라고 했는데, 이들이 하나님의 영광이 뭐였는가 봤더니 그들이 이런 군대 가운데서 하나님이 일하심을 보면서 아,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싸우는구나 하는 것을 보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삶에 있어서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는 것들은 아주 간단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순종하여 그 길을 걸어가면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여 보호해 주시는 것들을 보면서 사람들이 하나님이 저와 함께 계시는구나 하는 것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받는 겁니다. 예를 하나 들어볼까요? 어, 우리 이삭이 있죠. 이삭. 어제 설교가 우리가 이삭도 얘기를 하고 그 이레도 설명을 하다 보니까 우리 교회 사람들 중에 이레라는 이름도 많고 이삭이라는 이름도 많아갖고 우리 그 이삭이 이레 엄마가 긴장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자기 애들 이름을 자꾸만 얘기를 해, 해갖고 긴장을 했다 그러는데, 이삭 그러면요 뭐가 생각나세요, 여러분? 저는 우물이 생각나요. 우물, 우물. 이삭하면 우물이에요. 이삭이 우물을 계속 파잖아요. 파면서 계속 가는데 계속 뺏어요. 뺐는데 이 블레셋 사람들이 뺐다가 어떤 생각이 들어요? 사람들이 갑자기 두려운 거예요. 이 이삭은 팔 때마다 오아시스를 얻거든요. 자기네들은 평생 동안 못 얻는 것들을. 그러다 보니까 나중에는 이삭을 찾아가요. 찾아가고 뭐라고 얘기합니까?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심을 우리가 보았노라 라고 하면서 우리와 평화조약을 맺자라고 얘기합니다. 이삭은 우물만 팠을 뿐이에요. 사람들이 자기를 또 쫓아내면 쫓겨나가고 그냥 그 길을 갔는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그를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본 거예요. 그를 통하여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때로는 억울합니다. 우리 걸 뺏기는 것 같고 또 이걸 뺏기면 또 얻을 수 있을까라고 불안한 것 같아요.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그냥 우리의 길을 하나님의 뜻대로 가다 보면은 하나님께서 우리 거를 채우는 걸 보며 뒤에 사람들은 야, 하나님께서 일하시는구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구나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애굽 사람들도 보면서 <clears throat> 이스라엘이 열어놓은 그 길을 통해서 자기도 그 길을 가갖고 그것을 얻으려고 했고 뒤를 생각을 안 했어요. 그렇지만 구름 기둥과 불 기둥 가운데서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을 보면서 하나님이 저들을 위하여 일하시는구나 스스로 선포하며 나가는 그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이 위대하심을 드러내는 일들에 우리가 하루하루를 하나님 앞에 성실히 살다 보고 그의 말씀대로 진행하다 보면은 <clears throat> 하나님의 일하심을 우리가 나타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자, 이어서 이제 하나님께서 이들을 정말 치게 되죠. 그래서 모세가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 새벽이 되어 바다의 힘이 회복된지라. 애굽 사람들이 물을 거슬러 도망하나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을 바다 가운데 엎으시니 물이 다시 흘러 병거들과 기병들을 덮되 그들의 뒤를 따라 바다에 들어간 바로의 군대를 다 덮으니 하나도 남지 아니하였더라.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은 바다 가운데를 육지로 행하였고 물이 좌우벽이 되었더라. 그리고 그날에 여호와께서 이같이 애굽 사람의 손에서 구원하시니 이스라엘이 바닷가에서 애굽 사람들이 죽어 있는 것을 보았더라. 자, 그러니까 상황이 보면, 보면은 이게 길었던 것 같아요. 굉장히 길은데 이스라엘이 간 다음에 애굽 사람들이 같이 들어왔는데 애굽 사람들이 들어오면서 이쪽은 물이 계속 닫히고 이스라엘 길은 계속 열리고, 그러니까 다 열린 게 아니라 이 뒤쪽에 이스라엘이 지난 다음에는 그것이 닫혀버리는, 그래서 바다의 기운들이 닫혀버리면서 그들이 이 병거 가운데서 다 죽어버리는 그런 일들이 발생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니까 삼십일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 삼십일 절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이스라엘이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에게 행하신 그 큰 능력을 보았으므로 백성이 여호와를 경외하며 여호와 그의 종 모세를 믿었더라. 아멘. 큰 능력을 보았어요. 그 큰 능력이 나타나니까 드디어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여호와의 종 그의 모세를 믿게 되는 그런 결과를 가져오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 이적과 큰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는 것들은 이것을 통해서 뭘 하라는 겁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섬기라는 것이고, 이 홍해 기적을 통해서 그의 종 모세를 믿고 따라가라고 하는 그런 하나님의 사인이기도 합니다. 자, 오늘 이 장면을 고린도전서 십 장에서는 이렇게 묘사를 했습니다. 우리 십 장 일 절 이 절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형제들아, 나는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우리 조상들이 다 구름 아래 있고 바다 가운데를 지나며 모세에게 속하여 다 구름과 바다에서 세례를 받고. 아멘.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나오는 것들을 사도 바울이 성령의 감동을 받고 뭘로 해석을 했냐면 세례받는 것으로 해석했어요. 세례받는 것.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애굽이라고 하는 세상 가운데 있을 수가 없어요. 또 바다라고 하는 세상 가운데 우리가 빠져 있을 수가 없어요. 우리는 그것을 가르고 나오는 자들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이적이 이 홍해 물을 바꾸는 것처럼 마지막도 물을 가르고 나오는 거였어요. 이제 애굽의 경계가 되는 그곳이 홍해거든요. 이 홍해는 과거에 메뚜기 떼가 홍해로 다 가갖고 죽었다 그랬거든요. 이제 홍해로 죽은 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은 여기서 구원을 받고 이 애굽 사람들은 여기서 메뚜기 떼처럼 죽어버리는 결과를 가져오면서 아주 극단적인 결과를 가져오게 됩니다. 그래서 한쪽은 이곳에서 세례를 받고 구원을 받고 한쪽은 이곳에서 멸망을 받는 일들을 통하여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기서 지난 다음에 십사 장에서 십오 장부터는 하나님께 찬양을 합니다. 그래서 이 그가 바로의 병거와 그의 군대를 바다에 던지시니 최고의 지휘관들이 홍해에 잠겼고 하면서 십오 장부터는 찬양이 나옵니다. 근데 그거를 우리는 모세의 노래, 뭐 미리암의 노래가 하고 있는데 이 부분들이 요한계시록 십오 장에서는 똑같이 이 부분들을 얘기해요. 불이 섞인 유리바다 같은 것들을 지나고 나서 유리바닷가에 서서 하나님께 거문고를 가지고 하나님의 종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를 불러서 이르되 주 하나님 전능하신 이여 하시는 일이 크고 놀라우시도다. 만국의 왕이시여 주의 길이 의롭고 참되시도다 하면서 홍해에서 불렀던 노래를 우리가 요한계시록에 보면 마지막 이 유리바다를 지나고 나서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이 부를 노래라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출애굽은 우리가 지금 출코로나를 하고 있는데 실제로 성도의 삶, 삶과 너무나도 관련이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성도의 삶은 예수 믿고 구원받는 삶이잖아요. 구원받는 삶에 제일 이 부분들을 시기하고 질투하고 못하는 게 사탄입니다. 근데 사탄이 누군가를 이용해 갖고 우리 구원받지 못하게 만들어요. 여기서는 누구예요? 바로를 이용해 갖고 애굽 군대를 이용해 갖고 끝까지 쫓아갖고 구원을 받는 길로 나아가는 것을, 세례를 받는 것들은 이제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제 출발하는 거잖아요. 이 부분들을 막기 위해서 막 쫓아갑니다. 그런데 우리 이 땅에 살아있는 우리들이 하나님 나라 갈 때까지 사탄이 끝까지 이거를 쫓아옵니다. 천로 역정에도 마지막 부분들이 큰 바다를 지나는 거예요. 바닷속으로 뛰어드는 거였죠. 아마. 뛰어드는 걸로 아마 천로 역정이 끝나는데 그것을 끝나고 가게 되는, 여기서도 봐요. 불이 섞인 유리바다 같은 것이 있다 그러는데 유리바다를 우리가 마지막으로 건넙니다. 마지막으로 건너는데 이건 마지막 시험이 그 다음 그만큼 힘들다는 거죠. 그런데 여기 보면 불이 섞이고 또 짐승과 그 우상과 이름의 수를 이기고 벗어난 자들이 불이 유리바다 가운데 서서 하나님의 거문고를 섰다를 얘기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마지막까지 짐승과 우상과 그것을 가진 사람들이 계속적으로 우리를 시험하고 또 마지막까지 쫓아온다는 거죠. 불이 섞였다는 건 심판이 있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어요. 한편으로는 심판이 있지만 한편으로는 이곳이 구원이 있는 거죠. 그래서 홍해는 한편으로는 구원과 한편으로는 심판이 있는 것이에요. 제가 일부러 여기 바람, 바다 하면서 하나는 흰색, 하나는 빨간색 했는데 구원, 심판, 구원, 심판, 구원, 심판 이렇게 해놓은 겁니다. 홍해에는 우리가 우리에게는 구원의 노래를 부르는 것이지만 그러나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심판이 있는 장소예요. 그 홍해에는 구원과 심판이 동시에 일어나는 장소라고 할 수가 있고 불이 섞인 유리바다도 바로 그런 것입니다. 마지막 때에는 이 바다를 통과한 사람들은 하나님의 구원의 노래를 부르지만 그것을 끝까지 따라오면서 구원을 방해했던 세력들은 그 가운데서 재앙을 받게 되고 심판을 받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여기서 주제를 그래서 제가 오늘 말씀 바람에 대한 것, 바다에 대한 것, 큰 능력에 대한 부분들을 얘기를 했는데 바람, 바람은 한편으로는 이 동풍은 너무나도 힘든 거예요. 그래서 이것은 우리에게 심판이 될 수도 있어요. 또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심판이 될 수도 있지만 이 바람이 무슨 역할을 해줬어요?
결국 땅을 마르게 해갖고 마른 땅을 만들어 가게 했잖아요. 이 바람이 우리는 노래를 부를 때 이겼잖아요. 이 배가, 돛단배가 갈 때 바람이 없으면 못 가잖아요. 찬양에도 그 가사가 나온 것처럼 이 바람이 바람으로 인하여 더 빨리 갑니다 라고 하는 말처럼 우리 성령의 바람이 오면은 두 가지 반응을 일어납니다. 성령의 바람은 한쪽으로는 심판이요, 한쪽으로는 구원을 이루는 것입니다. 한 사람은 성령 충만하여서 임마누엘로 기뻐하지만 한쪽으로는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는 것이죠. 바다도 마찬가지입니다. 바다도 한쪽으로는 지금 애굽 군대를 심판하고 있고 한쪽으로는 그 바다가 길을 열어가고 구원의 길로 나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큰 능력도 마찬가지입니다. 임마누엘 하나님이라는 뜻은 구약에서는요, 임마누엘의 사실은 아주 안 좋은 뜻입니다. 내가 너희들 가운데 심판의 주로 임할 것이다 라는 게 임마누엘이에요. 그렇지만 신약에서는 임마누엘이 뭐예요? 믿는 사람들에게는 구원을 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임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큰 능력은 한쪽으로는 심판이요 한쪽으로는 구원이라는 것을 알고 우리에게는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을 이야기해야 되지만 그러나 세상에 대해서는 우리가 구원받는 동시에 그들은 심판받는다는 사실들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상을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애굽 군대를 보고 두려워하고 바다를 보고 쩔쩔매지 마시고 그 가운데서 일하시는 임마누엘 하나님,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구원을 노래하고 찬양하며 나가기를 원합니다. 우리 일 더하기 일이 이라는 것을 어떻게 합니까? 어렸을 때부터 물론 아는 것도 있지만 이게 발전해갖고 곱하기가 됐어요. 이는 사, 이 삼은 육 하면서 이걸 왜 외웁니까? 그 전에 자기가 깨닫기도 전에 우리 어른들이 깨달아 볼 거예요. 두 개를 뭐 세, 세 개를 만들어 보니까 여섯 개가 되더라. 이 부분들을 그냥 외웠는데, 외웠는데 바로 우리의 지식이 되고 나중에 아주 긴요하게 사용이 되는 겁니다. 성경에 이 이야기를 왜 주는 겁니까? 이미 이렇게 했더니 하나님께서 이런 구원을 이루셨다는 걸 우리에게 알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일 지혜로운 사람은 성경의 지혜를 보며 배우는 것입니다. 성경을 통해서 간접적인 경험을 통해 갖고 우리가 직접 경험하지 않아도 됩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니까 이런 바다와 같은, 이런 바람과 같은, 이런, 이런 환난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보호하시는구나. 주님만 바라봐야지 하는 사람들은 바다를 가르고 바다 위를 걸으며 나갈 수 있는 사람이 되는 반면에 두려워 떠는 사람들은 어떻게 보면 바다에 빠지고 그 풍랑 가운데 어찌할 줄 모르는 사람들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어떤 눈으로 가겠습니까? 홍해를 가르신 그 하나님의 큰 능력을 바라보면서 여호와를 경외하고 또 그 앞에 외치는 이 모세와 같은 교역자들을 인정하면서 우리가 함께 걸어갈 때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이루는 삶을 이루지 않겠습니까? 우리 이 시간 그 믿음으로서 승리하는 주님의 자녀들, 그 구원을 이루는 주님의 자녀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이 찬양, 하나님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고 함께 우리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고 환난 중에 우리의 힘과 도움이시라. 한 번 더. 하나님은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고 환난 중에 우리의 힘과 도움이시라. 너희는 가만히 있어 주가 하나님 되말지어다. 열방과 세계 가운데 주가 높임을 받으리라. 사랑합니다 내 아버지, 찬양합니다 내 온 맘 다하여 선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주님 오심을 기다리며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내 아버지, 찬양합니다 내 온 맘 다하여 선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주님 오심을 기다리며.